북한 선박이 러시아 항구에 정박한 사실이 포착되면서 북한과 러시아 사이에 군수물품이 오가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최근 북한 김정은이 러시아 푸틴 대통령에게 편지를 보내 북한과 러시아가 더 깊은 군사협력 관계를 유지할 것을 강조했기 때문입니다. 또한 러시아의 용병회사의 바그너 그룹이 북한에 군수물자를 요청했기 때문에 북한은 이것과 식량을 교환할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펜타곤 브리핑에서 이와 같은 본 기자의 질문에 펜타곤 대변인 라이드 장군은 북한과 러시아가 군사적 협력을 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지만 우리는 러시아와 북한이 어떤 유형의 관계를 맺고 있고 그, 그것은 선박과 관련이 있고 그 선박 안에 무엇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정보사항이라 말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
Janie?
Thank you, General. Uh, one more on North Korea. It was reported that the North Korean ships had docked in a Russian port.
감사합니다. 장군님. 북한에 대한 질문입니다. 북한 선박이 최근 러시아 항구에 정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Uh, we don't know uh, what items are in the ship, but in a recent letter sent by uh, North Korean Kim Jong-un to Russian President Putin, and uh, North Korea and Russia pledged to deepen uh, military cooperation.
우리는 이 선박에 어떤 물품이 있는지 모르지만 최근 북한 김정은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군사협력을 심화하기 위해 보낸 편지에서 알 수 있습니다. 이에 대한 귀하의 우려사항은 무엇입니까?
What are your concern about it?
Uh, well, certainly, you know, we, we are aware that Russia and D P R K um, maintain some type of relationship as it pertains to a ship, and what may, may or not be on that.
알다시피 우리는 러시아와 북한이 어떤 유형의 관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. 그것은 선박과 관련이 있기도 하고 그 위에 무엇이 있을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참견할 수 없습니다.
That that's just not something I can go into.
Do you think they're gonna maybe exchange some kind of a military
어, 북한과 러시아가 어떤 종류의 군사
Yeah, I don't,
equipment
장비를
I don't wanna
or even some uh,
교환할 것이라고
speculate.
military?
생각하십니까?
Uh,
Uh, yeah, I'm not, I'm not gonna talk about intelligence, and I, nor am I gonna speculate, but.
정보사항이라 얘기하지도 추측하지도 않을 겁니다. 라이드 대변인은 정보사항이라 북한 선박에 무엇이 실려있는지 확실히 말하지는 못하지만 추정해보면 북한이 러시아에 군수물자를 제공하고 식량과 교환할 수 있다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. 펜타곤에서 Voice of Washington 제니박입니다.